여야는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서 민심과 동떨어진 발언을 한 현오석 경제부총리를 한 목소리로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또 금융감독원과 일부 카드사는 아직도 사고의 원인조차 파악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김웅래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무슨 일이 터지면 책임을 따진다. 금융 소비자가 정보 제공에 동의해준 것 아닌가. 사상 최대 규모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국민 불안과 불편이 커지는 상황에서 나온 현오석 경제부총리의 발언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경제부처 수장의 입에서 제 식구를 감싸고 사태의 책임을 국민에게 떠넘기는 듯한 말이 나온 데 대해 야당은 물론 여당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한심한 발언을 했습니다. 정보 제공에 동의하지 않으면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없게 만들어 놨는데 부총리는 도대체 현실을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국민의 염장을 지르는 성난 민심에 불지르는 발언에 다름 아닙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현 부총리는 국민에게 심려를 끼쳐 무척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사과했지만 야당은 즉각 사퇴를 촉구하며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뻔뻔함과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무능한 것으로도 모자라 비겁하기 그지없는 현오석 부총리의 행태에 대해 다시 한번 분노를 표합니다. 현오석 부총리, 신제윤 위원장, 최수연 원장 등 개인정보 유출 책임자 3인방의 즉각 사퇴를 요구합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긴급 현안 보고에서는 개인정보를 소홀히 다룬 금융사는 물론 감독 업무를 제대로 하지 못한 금융당국에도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여야 의원들은 특히 롯데카드와 금융감독원이 정보 유출 과정을 놓고 엇갈린 진술을 한 데 대해 아직까지 사태의 원인 파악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PC 두 대가 있었는데 한 대는 보안 프로그램을 갖다가 설치하지 않고 한 대만 설치를 했습니다.
PC에 보안 프로그램은 다 깔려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결국은 나중에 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에 대한 지금 사전 산후 조사가 안 돼 있었습니까? 지금? 지금 모르는 거예요?
사고가 난 지 며칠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그걸 뭐 파악 중에 있어요?
여야는 다음 달 임시국회에서 개인정보 보호 강화 법안을 우선 처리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이에 더해 민주당은 집단소송제와 징벌적 손해배상제 도입, 그리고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나 청문회까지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YTN 김웅래입니다.